유하 유유유유유유 유하. 오늘 할 게임은 쓰리디 틀린 그림 찾기 공포 게임. 와우, 팔 번 출구. 가자. <laughs> 가자. 그 뒤로 가면 어떻게 되지? 가이드. Don't overlook any anomaly. 아, 앞으로 가면 되는 거라고. 아, 오케이 오케이. 평범하지 않은 것들. 평범하지 않은 것들? 그러면 이런 거를 잘 살펴봐야 되는 거지? No smoking. 이, 이걸 다 외우라고? 자, 이빨, 앞치마, 강아지, 사람, 눈, 사퐁. 방범 카메라 작동 중. 또 영이야. 저 또 영인데 뭐지? 뭘, 뭘까? 똑같은데. 아저씨가 달라졌나? 님, 님아, 님, 님, 님아, 님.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? 문이 원래 두 개였나? 아닌가? 문이 원래 두 개였나? 근데 안 열려. 이걸 어떻게... 자, 아저씨 머리가 더 벗겨지진 않겠지? 아저씨. <laughs> 아저씨 머리카락 개수 저거 맞음? <laughs> 그러니까? 영. 날 죽여라. 날 죽여. <gasps> 뒤로 가. 뒤로 가. 이건 달라졌잖아. <gasps> 우와! 아, 이런 식으로 바뀌는구나. 아, 이해했다, 이해했다. 아, 이빨, 앞치마, 강아지, 사... <gasps> 여러분들 칠백이십 피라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보니까 방금 지나간 아저씨가 저기서 나 쳐다보고 있어. 맞는 것 같은데? 방금 지나간 아저씨잖아. 어! 나 소름 돋아. 잠깐만, 나 빨리 도망가. 나 빨리 뒤로. 이빨, 앞치마. 아저씨 기다려봐. 아저씨. 아저씨 머리카락 개수 확인 좀. 음, 음, 나쁘지 않네. 바뀐 거 없지? 영 나면 우리 눈물 나는 거야. 영 나면 우리 눈물 나. 오케이. 아저씨 핸드폰, 가방, 머리카락 확인. 나 또 가, 또 가, 또 가, 또 가, 또 가, 또 갔어. 아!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어? 뭐야, 계단 뭐야? 나 뒤돌아? 나 뒤돌게? 이상하지? 뒤돌았다, 뒤돌았다. 님, 님, 이 사람 원래 단추가 저렇게 깐지났었나? 나 미쳐가나봐. 이빨, 앞치마, 강아지. 아저씨 오늘 조금 느리지 않아? 아닌가? 아, 이상한가? 나, 내, 내가 이상한가? 허허. 아? 응? 달라진 거? 없어. 진짜? 어. 정말?
깜짝이야. <laughs> 깜짝이야. 응? 아저씨? 얼굴이 오늘따라 좀 빨개 보이는데? 아닌가? 얼굴이 좀 술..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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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아, 아! <laughs> 야, 놀랬잖아. <laughs> 헉? 중간에 길이 이상해. 그치? 중간 길이 이상하게 생겼지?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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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빨. 우와, 나 사까지 왔다. 쟤 누구야? 저기 뭐 있잖아. 보여? 여러분 보여? 안 보인다면 내가 가까이 가줄 수밖에 없나? 조금만 가까이 갈까? 조금만? 그... Hello. 예, 그렇다고 합니다. <laughs> 그렇다고 합니다. 아, 미친! <laughs> 이빨, 앞치마, 아지 핸드폰, 신발, 가방, 머리카락. 날 쳐다보지 않는 저 얼굴. 아저씨 와이셔츠 단추요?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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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 아유, 아, 이랬어, 이랬어. <laughs> 이랬어, 이랬어. 음, 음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와우.
나 벌써 칠 번. 일, 이, 삼, 사, 오. 잠깐만. <laughs> 나한테 오진 않겠. 나한테 오잖아, 미친. 나한테 오잖아. 나한테, 나한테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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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저씨, 엉덩이를 원래 이렇게 흔들었어? 엉덩이가 너무 흔들리지 않아요? 봐봐. 엉덩이가 원래 이렇게 흔들렸나? 아닌가? 아이씨. 어, 잘 모르겠네. 나 간다. 나 가.
어?
어? 어? 에? 예? 자, 이빨, 앞치마. 휴, 휴. 이상한 거 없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저씨 머리카락이 이상한가?
아... 아... 음, 똑같고 날 쳐다보지 않아. 완벽하고 좋아. 완벽하고들랑 나 앞으로 가. 나 앞으로 가. 이상하다고? 야! 잠깐만 왜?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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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? <laughs> 으, 글씨가 바뀌었나? 눈을 원래 반만 뜨고 있었나? 눈 색깔이 달라졌나? 잠만! 만만만 잠만. 다른 게 없는데? 완전히 똑같은데? 어, 나는 몰라. 난 똑같단다. 나는 똑같단다. 뭐가 달라진 거지? 아! 저기요! 저기요! 안 달라졌잖아요! <laughs> 이런 깜찍둥이들. 아우. 아저씨는 건강하십니다. 오케이, 좋아. 우와! 멈춰! 우와! 아저씨 얼굴이 또 술톤인 것 같은데 내 착각이지? 그렇지. 바지 뒤에 원래 이렇게 멋쟁이 표시가 있었어요? 여러분, 바지 뒤에 원래 이렇게 멋쟁이 표시가 있었나? 잠깐만. <laughs> 일단 아저씨 말고 다른 거 이상한 거 있는지 확인해. 자, 이빨, 앞치마, 강아지, 인간들, 눈, 사퍼. 오. 헉! 눈이 움직인다. 눈이 움직여. 오, 가자, 가자, 가자. 팔 번! 나 드디어 마지막이야. 아저씨 검문, 아저씨 검문, 머리카락, 바지, 바지 멋쟁이 표시 확인, 핸드폰까지, 염색한 것 같고 가방까지. Nice, nice, nice. 이거 마지막이니까 자세히 보자. 눈동자, 소화전, 어? 다른 게 없는데? 잠깐만. 어라라라라. 자. 빨리 도망가, 빨리 도망가, 빨리 도망가. 나 깼어, 나 깼다, 나 진짜 깼다. 나, 나 방금 팔 번 아니었어? 나 팔 번 아니었어요? 아닌가? 아저씨, 원래 이렇게 고개를 들었나? 아저씨, 따라오지 마셈. 혼남. 아저씨 혼나. 아저씨, 핸드폰을 보는 게 아니라. 어? 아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어? 다른 게 없지? 어? 잠깐만. 다른 게 없다고? 어? 나 진짜 가. 나 진짜 가. 나 이번에 진짜 가. 어? 헉! 우와! 뭐야? 잠깐만. 이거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지? 올라가면 되는 거지? 이상하잖아. <laughs> 이상한 거 아니야? 아닌가? 이거 이상한 상황 아닌가? <laughs> 나 의심병 걸렸다. 나 큰일 났다. 올라간다. 나 올라간다. 아. Go out from exit eight. Yeah. 아, 나이스.